이번 영상은 통합과학 첫 번째 대단원인 물질과 규칙성에서 두 번째 중단원인 자연의 구성 물질에 대한 내용입니다. 과학과 교육과정. 자연의 구성 물질은 물질과 규칙성 대단원에서 두 번째 핵심 개념인데요. 교육과정을 살펴보고 가겠습니다. 생명체와 지각을 구성하는 단백질, 광물 등의 물질은 원소들 간의 규칙적인 화학결합을 통해 만들어지며 기존 물질의 물리적 성질을 변화시켜 다양한 신소재가 개발됩니다. 이러한 일반화된 지식을 통합과학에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누어 배웁니다. 첫째, 지각과 생명체 구성 물질의 규칙성. 둘째, 생명체 주요 구성 물질. 셋째, 신소재의 활용. 넷째, 전자기적 성질입니다.
학습 목표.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다양한 광물과 탄소 화합물은 특정한 규칙에 따라 결합되어 만들어진다는 것을 논증할 수 있다. 단원의 핵심. 탄소 화합물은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지금부터 이에 대한 핵심 내용을 알아보겠습니다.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의 규칙성. 우주 초기에 만들어진 원소인 수소와 헬륨은 우주에서 많은 양을 차지하지만 지구에는 그 양이 많지 않습니다. 지구를 구성하는 주요 원소는 철, 산소, 규소, 마그네슘 등이 있고요. 지각을 구성하는 주요 원소는 산소, 규소, 알루미늄, 철 등이 있습니다. 이러한 원소는 별의 진화 과정에서 만들어졌습니다. 지각의 풍부한 산소와 규소는 화학결합을 통해 다양한 화합물을 만듭니다. 화합물은 어떤 규칙에 따라 결합하는 것일까요?
용어정리. 용어 일. 유기물은 탄소 산화물을 제외한 탄소 화합물을 유기물이라고 하며 생명체를 구성하는 주성분을 말하는데요. 화학적으로 탄소를 포함하고 있는 화합물을 일컫는 용어입니다. 이러한 화합물들은 생물학적인 기원을 가지고 있거나 생명체에서 생성되는 화학물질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수능에서는 유기물에 관련된 내용이 주로 유기화학 분야에서 다루어지고 있죠. 유기물은 탄소 원자를 중심으로 다양한 원자들과 결합하여 다양한 분자 구조를 형성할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탄소-탄소의 결합, 탄소-수소의 결합을 포함하고 있으며 이들 결합은 공유결합으로 이루어집니다. 용어 이. 단위체. 단위체란 화학적인 용어인데요. 화학식에서 원자나 이온 등의 가장 작은 단위로 이루어진 입자를 의미합니다. 즉, 화학식에서 가장 작은 단위로서 독립적으로 존재하며 화학적인 특성을 가지는 입자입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분자는 화학식에서 가장 작은 단위체입니다. 분자는 원자들이 화학결합을 통해 형성되며 화학 반응에 참여하고 화학적인 특성을 나타냅니다. 분자는 하나 이상의 원자로 이루어져 있으며 분자 단위체로서 독립적으로 존재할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이온을 들 수 있습니다.
이온은 전기적으로 양성이거나 음성인 전하를 가진 입자로서 한 원자 또는 여러 원자로 구성될 수 있습니다. 양이온은 전기적으로 양성이고 음이온은 전기적으로 음성입니다. 이온은 이온 결합을 통해 결합하여 이온 결합물을 형성하며 이온 간의 전기적인 상호작용에 의해 안정화됩니다. 수능에서 출제되는 화학 문제에서 단위체는 주로 분자나 이온을 의미하며 화학식에서 가장 작은 독립적인 입자로서 그 특성이 문제에 관련되어 출제되고 있습니다. 단위체의 구조와 특성을 이해하는 것은 화학적인 현상과 반응, 화학물질의 특성과 활용 등을 이해하는 데 중요한 요소입니다. 용어 삼. 중합 반응. 중합 반응은 작은 분자들이 결합하여 더 큰 분자인 고분자를 형성하는 화학 반응을 의미합니다. 이 반응은 반응물로부터의 반응을 통해 새로운 화학결합이 형성되며 이어서 반응물들이 연결되어 고분자 구조를 형성하게 됩니다. 중합 반응은 주로 모머계수라고 하는 중합제가 존재하는 조건에서 진행됩니다. 모머계수를 간략히 설명하면 중합 반응에서 반응물과 생성물의 몰 비율을 나타내는 계수입니다. 중합 반응에서는 작은 단위인 모노머라고 하는 분자가 반응하여 큰 단위인 중합체로 결합합니다. 이때 모머계수는 이 반응에서 몇 개의 모노머 분자가 연결되어 중합체를 형성하는지를 나타냅니다. 수능에서는 중합 반응에 관련된 문제에서 모머계수의 개념을 이해하고 주어진 반응식을 분석하고 예측하는 능력이 요구됩니다. 다시 중합 반응으로 돌아올게요. 중합제는 중합 반응의 진행을 촉진시키는 역할을 수행하며 일반적으로 중합 반응에 참여하지 않고 중합체의 생성을 도와줍니다. 중합제는 중합 반응의 속도, 선택성, 분자량 등을 조절하며 중합체의 특성을 결정하는 역할을 하는데요. 중합 반응은 많은 유기화합물, 플라스틱, 고무, 섬유 등의 제조 과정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이 반응을 통해 다양한 종류의 중합체가 생성되며 이는 우리 일상생활에서 많은 제품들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폴리에틸렌, 폴리스티렌, 폴리우레탄 등은 중합 반응을 통해 생산되는 흔히 사용되는 플라스틱 제품들입니다. 수능 시험에서 중합 반응은 화학 과목에서 중요한 개념 중 하나로 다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론적인 이해뿐만 아니라 중합 반응의 종류, 반응 조건, 중합체의 특성 등에 대한 이해가 요구됩니다. 이를 통해 우리 주변에서 사용되는 다양한 중합체와 그 활용 방법에 대해 이해할 수 있게 됩니다.
지각을 구성하는 암석은 대부분 산소와 규소가 결합한 규산염 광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규산염 광물은 규소 원자 한 개와 산소 원자 네 개가 결합한 규산염 사면체를 기본 골격으로 하고 규칙적인 결정 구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 규산염 광물이 지각을 구성하는 대표적인 물질이고요. 생명체를 구성하는 가장 대표적인 물질은 바로 탄소 화합물입니다. 지각과 생명체의 구성 성분을 비교해 볼까요? 지각은 다양한 암석으로 이루어져 있고, 암석은 주로 장석, 석영 등의 규산염 광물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각의 주성분인 광물은 대부분 산소와 규소를 주성분으로 하는 규산염 광물입니다. 광물의 구성 비율을 간략히 살펴보면 오십일 퍼센트가 장석이고요. 석영이 십이 퍼센트, 휘석이 십일 퍼센트, 그 다음으로 각섬석, 흑운모, 기타 광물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장석, 석영, 휘석 등의 규산염 광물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죠. 다음으로 생명체를 구성하는 성분에는 무엇이 있는지 살펴보겠습니다. 생명체는 주로 탄수화물, 단백질, 지질, 핵산 등의 탄소화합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탄소화합물은 탄소를 기본 골격으로 해서 산소, 수소 등과 결합하고 있죠. 생명체의 칠십 퍼센트는 물이 차지하고 있고, 다음으로 단백질이 십팔 퍼센트, 지질이 사 퍼센트, 그리고 핵산, 탄수화물 등의 기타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물을 제외하면 단백질, 지질 등의 탄소화합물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사람을 구성하는 원소의 구성 비율은 어떨까요? 산소가 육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은 비율을 차지하고 있고요. 탄소가 십팔 점 오 퍼센트, 수소가 구 점 오 퍼센트, 그리고 질소, 칼슘 등의 기타 성분의 비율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지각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은 다양한 화학 반응을 통해서 만들어지고, 지각을 구성하는 규산염 광물과 생명체를 구성하는 탄소 화합물은 규칙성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규칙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각을 구성하는 물질의 규칙성. 규산염 광물의 단위체는 규산염 사면체입니다. 규소 한 개와 산소 네 개가 공유 결합을 통해 사면체 모양을 이루는 거예요. 규산염 사면체는 이웃한 규산염 사면체와 산소 원자 한 개를 공유하는 형태로 결합하죠. 블록 쌓기를 할 때 가장 기본이 되는 블록 조각처럼 생각하셔도 됩니다. 규산염 광물은 규산염 사면체가 어떻게 쌓이느냐에 따라서 다양한 구조를 갖는데요. 크게 독립형 구조, 단사슬 구조, 복사슬 구조, 판상 구조, 망상 구조 이렇게 나눠볼 수 있습니다. 독립형은 따로 존재한다는 것이고, 단사슬은 사슬 하나, 복사슬은 사슬 두 개, 판상 구조는 복사슬이 여러 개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망상 구조는 그물처럼 아주 복잡하게 꼬여있는 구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규산염 사면체가 한 개, 한 줄이나 두 줄로 길게 이어진 구조 또는 평면으로 넓게 이어진 구조를 이루면서 규칙적으로 결합하여 규산염 광물의 기본 골격을 형성합니다. 감람석은 독립형 구조, 휘석은 단사슬 구조, 각섬석은 복사슬 구조, 흑운모는 판상 구조로 되어 있어요. 이러한 규칙에 따라 유산염 사면체들이 다양한 형태로 결합하여 유산염 광물을 만듭니다. 이와 같은 결합으로 만들어진 대표적인 규산염 광물의 장석, 석영, 흑운모, 각섬석, 휘석, 감람석 등이 있습니다.
생명체를 구성하는 물질의 규칙성. 생물의 몸은 물, 단백질, 지질, 탄수화물, 무기염류 등으로 구성되어 있고 그 중에서 단백질, 지질, 탄수화물은 탄소가 수소, 산소, 질소 등과 공유 결합하여 만들어진 탄소 화합물입니다. 우리가 먹는 대부분의 음식물도 탄소화합물이고요. 음식물을 통해 섭취한 탄소 화합물은 우리 몸을 구성하거나 에너지원으로 쓰입니다. 이처럼 탄소 화합물은 생명체를 구성하고 생명활동을 하는 데 중요한 물질입니다. 탄소 화합물의 기본 골격은 굉장히 많은데요. 그 이유는 탄소가 몇 가지의 결합 규칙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기본적으로 원자의 크기에 달려 있는데요. 탄소 원자의 구조를 잠깐 떠올려 보죠. 탄소는 최외각 전자가 네 개이기 때문에 하나의 탄소가 네 개의 공유 결합을 할 수 있습니다. 탄소 원자 한 개와 수소 원자 네 개가 공유 결합을 하면 메테인이 만들어지고 수소 대신 다른 원자가 결합하면 다른 화합물이 만들어집니다. 메테인 분자에서 수소 원자가 염소 원자로 한 개씩 바뀌면 각각 다른 화합물이 되기도 합니다. 이 때문에 탄소는 원자당 세 개의 공유 결합을 하는 질소나 원자당 두 개의 공유 결합을 하는 산소보다 더 다양한 화합물을 만드는 것이죠. 탄소는 다른 탄소와도 잘 결합합니다. 탄소가 다른 탄소 원자와 결합할 때 단일 결합, 이중 결합, 삼중 결합을 이룰 수 있습니다. 심지어 탄소들끼리는 사슬 형태로 뻗어 있기도 하고 가지가 달려 있기도 하고요. 고리 모양을 만들 수도 있기 때문에 탄소 화합물은 기본적으로 종류가 아주 많습니다. 이처럼 많은 수의 탄소 원자들이 연속으로 결합할 수 있어서 생명체를 구성하는 단백질이나 핵산 등과 같은 복잡한 유기물을 만드는 데 유리합니다.
생명체를 구성하는 탄소 화합물. 생명체를 구성하는 탄소 화합물은 탄소를 중심으로 단위체가 만들어진 후 이 단위체가 다양한 형태로 결합하여 만들어집니다. 탄수화물의 단위체는 포도당과 같은 단당류이며 이들이 다양한 방법으로 결합하여 녹말, 글리코젠 등의 다당류를 만듭니다. 중성지방과 인지질의 단위체는 글리세롤과 지방산이며 이들이 서로 다른 방식으로 결합하여 중성지방과 인지질을 만듭니다. 단백질의 단위체는 아미노산이며 이들이 결합하여 다양한 입체 구조를 만듭니다.
핵산의 단위체는 뉴클레오타이드이며 이들이 결합하여 디엔에이와 알엔에이를 만듭니다.
마무리.
단원의 핵심. 탄소화합물은 어떤 규칙성을 가지고 있을까요? 탄소 원자는 네 개의 최외각 전자를 가지고 있으므로 네 개의 공유 결합을 형성할 수 있습니다. 결합 방법에는 단일 결합, 이중 결합, 삼중 결합이 있고 기본 골격의 구조에는 사슬 모양, 가지 모양, 고리 모양이 있습니다. 생명체의 주요 구성물질에 대한 내용은 다음 영상에서 이어집니다. 여러분, 복습 많이 하세요.
여러분, 저희는 여기 있어요. 저희를 이용하세요.